함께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하여 놀라운 축복이 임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백성들 중에 세 가지 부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약속을 받고 사는 자, 그 약속이 그대로 약속만 가지고 끝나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받은 것을 가지고 계속 살다가 끝나는 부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이 마지막에 자기에게 성취가 되는, 약속의 성취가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것을 논해 보면은 하나님께서 한 민족을 만들기 위해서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에 사는 아브라함을 불러서 약속을 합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창세기 십칠 장 팔 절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달라 소리도 하지 않았고 요구도 안 했는데 하나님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이 땅을, 땅의 축복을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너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많아지게 하겠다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너의 자손을 통하여 모든 땅의 족속이 복을 받을 것이다. 자, 이 약속을 아브라함이 받아놓고 그냥 끝납니다. 약속을 받은 자예요. 그 바톤을 이삭이라는 또 아들이 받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또 찾아와서 약속을 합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것과 같이 똑같이 약속합니다. 땅의 축복을, 이 땅을 너와 너 자손에게 주겠다라고 약속을 하고, 그리고 너 자손이 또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많아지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이 약속을 가지고 그냥 말았습니다. 또 그 아들 야곱에게 하나님이 찾아와서 창세기 이십팔 장이죠. 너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너의 애비 이삭의 하나님이라고 하면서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네 누운 이 땅을, 누웠던 이 땅을 너와 너 자손에게 주겠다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많아지겠다 약속했습니다. 동서남북에 편만하게 되겠다. 이 삼 대 족장에게 약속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약속을 후손들이 전수받고 약속을 받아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백 년이 지나고 이백 년이 지나고 삼백 년이 지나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한 땅의 축복은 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땅에 사는 동안 괴로움과 고통과 한많은 세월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전혀 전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한 것은 수백 년이 흘러도 그냥 끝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호수아 때, 오늘 본문입니다. 약속을 받은 자도 축복이 아니었고 약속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도 축복이 아니었고 이 약속의 성취자가 되어야 축복입니다. 그래서 이 약속의 성취자가 오늘 여기에 여호수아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약속의 성취자. 오늘 우리도 약속의 성취자가 꼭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기 보니까 이제 여호수아의 통치하에 가나안 땅 칠족속을 멸합니다. 이 가나안 땅 돌아서 전쟁이 칠 년이라 그랬죠. 계시록의 칠 년 전쟁과 맞물려 있습니다. 거울입니다. 구약의 모든 역사는 신약의 거울입니다. 모형이라 그랬습니다. 오늘 여러분, 이 출애굽의 이세들이 이 축복을 받는데 여호수아를 통하여 가나안 땅 열두 지파에게 전부 분배를 합니다. 그게 기업입니다. 그 기업을 이제 분배를 하고 본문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오늘 본문에 사방의 안식을 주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말씀이, 이삭에게 약속했던 말씀이, 야곱에게 약속했던 말씀이 이제 이루어지기 시작합니다. 선조들에게 약속한 축복이 후손들이 복을 받습니다. 사방의 평안을 주시고 이제 남의 나라에 눈치도 보지 아니하고 평화로운 땅을 기업으로 상속받아 살 때에 대적들이 당할 자가 없이 하겠다. 여러분, 이 선조들에게 약속을 했지만은 선조들은 이 약속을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이루지 못했습니다. 소망을 가지고는 살았죠. 그리고 고생을 많이 하면서 이 말씀대로 이루리라고 고생하면서 살았던 출애굽 일 세대들도 이 축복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여호수아 통치하에서 그 말씀을 믿고 약속의 땅을 밟은 이 이 세들이 이런 축복을 받게 되네요. 이런 축복을 받게 되네요. 여러분, 괴로운 자에게는 평안하기를 소원합니다. 사방에 안식을 줬다, 이 말은요, 정말로 날이면 날, 달이면 달, 얼마나 평화로운지, 전쟁의 근심도 없고 남의 나라 눈치 볼 것도 없고 괴로운 일도 없이 하나님께서 안식을 주었다. 얼마나 좋은 축복입니까? 얼마나 소망적입니까? 그래서 오늘 이 약속을 하나님께서 여호수아 시대에 와서 다 주었다. 사방에 안식을 주었고, 그 열조에게, 열조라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죠. 그 열조에게 약속하신 거 다 이뤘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열조에게 약속하셨던 것을 다 이뤘고 대적의 손에서 이제 어려움을 당하는 일도 없고 오히려 대적들을 다 붙여주었다. 다 붙여주었다. 오늘 여러분, 이 사람들은 가나안 땅 들어와서 행복한 삶을 살도록 허락했습니다. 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이 하나도 빠진 것이 없이 다 이루어졌다고 말씀하셨는데, 여러분 이리 좀 보십시오. 이것이 몽땅 신약시대의 거울입니다. 이것이 완전한 성취가 아닙니다. 거울로 보여준 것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에게 이것이 성취가 되는데 왜 그렇습니까? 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러서 한 민족을 만들었어요.
그 민족이 험한 세상 살다가 고향 가게 했습니다. 고향 갈 때에 법궤를 앞세워서 고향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 땅에 축복을 받아서 사방의 평안을 누리고 대적이 엿보지 못하도록, 침략하지 못하도록 완벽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럴까요? 과연 그렇습니까? 이들이 사방의 평안을 주었지만은 사사시대와 열왕시대에 들어와서는 전쟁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기근도 왔습니다. 질병도 왔습니다. 이것은 신약시대에 우리를 위해서 보여준 모형인데 여러분 봐보십시오. 그러면 아브라함의 자손들에게 약속하신 축복이라 그랬어요. 이스마엘 계통이나 아무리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도 에서 계통은 하나님께서 이 축복을 안 줬습니다. 딱 이삭, 야곱 그 후손들에게 이 축복을 줬는데 신약시대에 와보면 갈라디아서 삼 장 칠 절에 보면 믿음이 있는 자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그랬습니다. 예? 믿음이 있는 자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그러고 삼 장 이십구 절에 보면 그리스도로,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는 예수님이죠. 아, 다시 오실 주님이죠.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는, 잘 들으세요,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그리고 약속한 대로 유업을 받을 자다. 여러분, 여호수아의 약속 성취는 모형이라 그랬죠. 이제, 이제 이것이 아브라함의 자손은 육적 자손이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라 예수를 믿고 말씀을 의지하는 믿음이 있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이 있는 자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했다면 육적 이스라엘은 벗어나 버렸습니다. 그리고 십육 절에 보면 아브라함의 씨가 자손은 이삭이라 해야 되는데 그리스도라 그랬습니다. 달라지죠? 달라지죠. 그러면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 계통을 통해서 민족을 만들어서 고난의 길을 걷게 하고 가나안 땅 들어가서 사방에 안식을 주고 대적들이 손을 못 대겠다는 이것이 모형이라면, 자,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것 이것이 모형이 이루어졌다면 안 이루어진 것이 있습니다. 모든 족속이 너 자손을 통해 복받는다. 이거 안 이루어졌어요. 실제 아브라함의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많아졌을까요? 안 이루어졌어요. 이제 이루어집니다.
이제 아브라함의 자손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삭을 통하여 열두 아들을 낳지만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열두 사도가 되었어요. 그 후손들이 정말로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이제 번창하게 되는데 지금도 지구상에서 기독교인이 구억이 안 된다 그래요. 얼마나 모자랍니까? 근데 이제는 새로운 나라가 이루어지고 메시아 왕국이 이루어지고 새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질 때 죽음이 없는 곳에서, 질병이 없는 곳에서, 사탄이 미혹이 없는 곳에서, 정말로 바다의 모래같이 죽음이 없는 곳에서, 여러분 출산의 고통도 없습니다. 여러분 출산의 고통, 잉태의 고통은 스나카 사건 때문에 일어났는데 그 나라 가서는요, 지갑에 돈 꺼내는 것보다 더 쉽습니다. 출생하는 것이요. 그런 축복이 이제 이루어지는데 아브라함에게 너와 너 자손을 통하여 복을 받는다고 했는데 천하의 만민이 복을 받는다고 한 건 안 이루어졌다니까요. 아브라함 때요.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 정복했을 때 이루어지질 않았습니다. 이제 이제 아브라함의 자손이 신약시대에 와가지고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많은 아브라함의 자손이 번창하게 됐습니다. 이것도 부족합니다. 천년안식 시대에서 정말로 헬 수 없는 무리들이, 헤아릴 수 없는 백성들이 탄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자 보세요. 아브라함에게 이 말을 했죠. 복 주고 복 준다. 정말로 말씀대로 우리는 신약의 복과 안식의 복을 또 받습니다. 복 주고 복을 준다고 하는 거냐. 예? 첫째, 이 약속이 옵니다. 왜? 우리는 아브라함의 영적인 자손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가 그 축복이 오게 된 것입니다. 복 주고 복 준다는 것. 십자가의 피와 안식의 복을 우리는 계속 연달아서 이제 우리가 복받게 됩니다. 역시 번성하게 된다 그러죠. 이제는 기독교가 정말로 주의 재림과 함께요, 번창하게 되는 날이 오게 됩니다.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왜? 이제는 주님 오시게 되면 죽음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 죽음만큼 괴로움이 없습니다. 죽음만큼은요. 이 사탄의 발악으로 인해서 범죄가 들어오고 하도 많이 죽는 걸 봐서 내 가족 내 식구가 안 죽으면 그렇거니 하고 죽으면 그냥 막 같이 동숙을 하고 있습니다. 하도 죽는 걸 많이 봤기 때문에 아 그래 죽었구만. 죽는 것이 이상하게 여기지 않고 그냥 평범하게 쉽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이제 주님의 나라가 오면 죽는 것이 없으면 영생하는 것이 기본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정말로 좋은 세상, 정말로 아름다운 세상. 여러분, 그래서 처음 봐보십시오. 복주고 복준다는 것, 이제 아브라함의 자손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믿음 있는 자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그랬고, 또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는 그 땅의 기업을 얻는다. 기업이라는 재산이에요. 유업이에요. 이제 그것이 못다 이루어진 그 약속이 이루어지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약속은 히브리 민족에 대한 약속이 아니라 그거는 거울이고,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어질 우리에게 모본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 땅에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복 주겠다고 하는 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복받은 것 아닙니다. 이제 우리가 정말로 우리가 복받아야 되고 영생하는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 보십시오. 그리고 이름이 창대하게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 그렇게 안 됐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것 수천 년이 지나서 이제 우리에게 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제목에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자도 축복이 아니고 그 약속을 받아 가지고 살아가는 자도 축복이 아니요, 성취자가 축복이에요. 성취자가 축복이에요. 그러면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축복이 아니라 영적 이스라엘 백성 된 우리가 축복이라 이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한 모든 것을 다 이루게 되는데, 그 약속을 이루게 되는 그 성취자가 최고의 축복이라는 것을 본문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를 통하여 사방의 안식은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의 재림을 통하여 사방의 안식이 오게 될 것이다. 지금 여러분요, 세상이 왜 이렇게 악합니까? 예? 태서형, 세상이 왜 이래? 우리는 예수형, 예수형, 형님, 세상이 왜 이래?
아니, 외국에는 밤거리를 못 다닙니다. 무서워서요. 이제 우리나라 그리 되어가고 있어요. 정말로 우리나라는 청정 국가라고 했는데 마약이 쏟아져 들어오지요. 아주 불법이 성해서 사람이 사람을 믿지 못하는, 요 근래 신림동 거리를 티비에 보리는 신림동 거리 사람이 없어. 왜 그래요? 왜 사람을 그렇게 해꾸지를 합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죠. 동물은 천년 전 사자나 백년 전 사자나 지금 사자나 똑같아요. 사람은 달라요. 왜 그럴까요? 사람 속에 사탄이 들어오니까 악해집니다. 동물 속에 사탄 안 들어갑니다. 사람 속에 들어와서 나쁜 짓은 나쁜 짓은 다 하게 합니다. 못된 짓은 다 하게 합니다. 이 사탄이 하는 짓이거든요. 그런데 사방에 안식을 주는 우리 시대가 오면은 정말로 이사야 이 장 같이 야곱의 도를 배우면, 음? 야곱의 도를, 야곱의 도가 뭡니까? 야곱의 고향 가는 도입니다. 이 나라와 저 나라와 전쟁도 하지 않고 전쟁 무기를 다 두들겨 쳐서 농사 짓는 기구를 만들고, 응? 이런 시대가 올 것이라고 이천칠백 년 전 하나님께서 이사야의 입을 통해서 하신 말씀이 사방에 안식을 주는 이 시대에, 우리 시대에, 우리 시대에 이 축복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네 이름이 창대하게 된다. 창대하게 못됐습니다. 이제 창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자손 때문에 천하 만민이 어떻게 복을 받았습니까? 예? 아브라함의 자손 때문에 천하 만민이 어떻게 복을 받았습니까? 오늘 아브라함의 씨, 이삭의 씨가 그리스도라 그랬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때가 왔습니다. 자, 그러면 봐보십시오. 수천 년 전에 삼 대 족장에게 약속한 것이 이제 들어옵니다. 이제 들어 꼭 이루어질 때가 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 말씀의 성취자가 최고 복받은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제자들과 함께 있을 때 내가 너희를 위해서 처소 집, 처소가 집입니다. 도성을 예비하러 가겠다고 해놓고 삼 년 동안 안 가고 계셨습니다. 그러다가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또 감람산에서, 예, 여러분 예수님께서 감람산에서 죽으시고 감람산에서 부활하시고 감람산에서 승천하셨습니다. 제자들에게 내가 간다. 그리고 오겠다 그랬습니다.
벌레 같은 인생에게 하나님께서 이 말씀하시고 유야무야 끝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가 올 때는 세상이 이런 세상이 된다. 시대가 이렇게 된다. 세상이 이렇게 악해진다. 천재지변이 일어난다. 내가 올 때 사인을 이렇게 보내줬습니다. 지금 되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금요일 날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유엔 사무총장이 지구는 종말이 왔다 그랬습니다. 그 사람 기독교인이 아니에요. 예? 그 사람 입으로도 이제는 지구가 얼마나 뜨거워지는지, 이제는 지구가 펄펄 끓고 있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죠. 중국에서 그건 먹은지 안 먹은지 모르겠습니다. 먹어도 된다 그랬습니다. 하수 뚜껑에, 하수구 뚜껑에다가 그게 깨끗이 닦고 티비에 보이, 본지 모르겠어요. 거기에다가 깨끗이 닦고 기름을 닦고 부침개를 붙였는데 부침개가 익어요. 중국에서요. 그, 그놈을 또 떼어내고 또 부침개를 또 붙여요. 먹어도 된다 그러는데 먹는 건 안 보여주더라고요. 얼마나 뜨거운지. 계란을 가지고 거기다 딱 계란, 어? 후라이팬에 후라이부터 더 짜, 어? 계란이 익어요. 옛날에는 그런 일이 없었더랍니다. 지금 세계 곳곳에서요, 얼마나 우리나라 홍수는 또 이거는요 장난이더라고요. 저 중국이나 인도 지역에요, 어, 얼마나 큰 홍수가 졌는지요 말을 할 수가 없고요. 유럽에는 얼마나 뜨거워서 또 볶아서 죽이고 과열해서 또 생명을 잃게 하고요. 이게 지금요 백 년 전, 이백 년 전에 이런 일이 일어나도 우리는 모르게 되어 있습니다. 매스컴이 발달하지 않아서. 지금은요 시시각각으로 돈을 안 줘도 갖다 줍니다. 문 앞에다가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신문에다가 지상에다가 또 전파를 타고 그걸 보니까 때가 왔구나. 이제 이제 때가 왔구나. 사람이 살 수가 없어요. 자꾸 늘어나는 것은 늙은이만 늘어나고요. 자꾸 줄어드는 것은 애들만 줄어들고요. 세상이 왜 이래? 이거는 이상한 이변이 일어날 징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삼 장에 베드로가 그랬죠. 만유를 회복하러 오실 것이다. 이제 이건요, 이젠 주님이 손대지 않으면 어쩔 수 없을 정도로 세상이 이렇게 되어버렸습니다. 오늘 여러분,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이 여호수아 백성들이 사방의 안식이 아니라 이제 우리에게, 정말로 우리에게 이 안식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봐보십시오. 사십오 절 보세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일이, 선한 일이 뭡니까? 여러분요, 가나안 족속 이방 심판하고 이스라엘 땅, 이스라엘 백성이 그 땅 점령하는 것이 선한 일이래요. 원수를 죽이고 심판하는 것이 선한 일이에요. 예수님께서 계시록에 뭐라 그랬습니까? 나의 심판은 의로운 심판이라고 그랬어요. 의로운 심판이라. 하나도 남김없이 다 응하였다라고 했는데 이것은 모형적으로 응한 것뿐입니다. 실제 완전 성취는요, 신약시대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천하 만민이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을 통하여 복을 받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천하 만민이 복 받는데 언제 복 받느냐? 안식의 축복이 와야 됩니다. 이게 이제 남아있는데 우리가 받는다니 이게 웬일입니까? 아니 웬일입니까? 이게 웬 은혜입니까? 이 말이죠. 그래서 오늘 대한민국은 사면국가이기 때문에요. 절대 사면국가입니다. 대한민국이에요. 아무리 붉은 용의 세력에 감화 감동을 받아서 날뛴다 해도요, 절대 대한민국은 이 복음 역사에 생각해 보십시오. 오대양 육대주예요. 수요일 예배, 금요일 예배, 새벽 예배 드리고요. 말씀을 이렇게 공개하는 나라가 한국밖에 없습니다. 이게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것도 한반도 조그만 그 반도에 지구에 대륙에 매달려 가지고요. 이렇게 매달려 있는데 그것도 절반 딱 잘라가지고요. 세계가 지금요, 세계가 대한민국을 우러러 보고 있습니다. 이건 신원의 역사가 일어날 징조입니까? 아, 그 나라구나. 아, 그 나라구나요. 여러분, 정치는 개떡같이 해도요, 대한민국 선전은 엄청나게 선전이 되고 있습니다. 널리 널리 알려지고 있습니다. 왜 이럴까요? 이거는 사면국가이기 때문에. 예? 기름 한 방울 나지 않은 나라에서 여러분 밤에 불 밝히는 이 나라를 봐보십시오. 북쪽에는 지구를 보면 북쪽에는 깜깜해요. 남쪽에는 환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축복 아닙니까? 왜 이렇게 축복했습니까? 건국 이래로 나라가 생긴 이래 이런 축복이 없습니다. 이거는 뭐냐? 복음 역사하라고요. 전체가 다 앞으로 동원합니다. 과학을 동원해서 여러분 육체를 빌려서 이제 말씀의 성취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시다.